오늘도 베라크루즈 제너레이터 음, one-way 클러치만 바꿔가지고, 예? 결국에는 제너레이터 교환하죠. 그래서 괜히 조금 아낄라 하다가, 어, 아낄라 하다가 아낄라 하다가 <laughs> 어, 아끼 조금 어, 아낄라 아낄라 하다가 음? <laughs> 아낄라 하다가 이래, 이래 되는 경우가 있다고. 그래서 제너레이터는 옛날에는 one-way 클러치가 한, 한 오만 육만 킬로 정도 됐을 때, 어, one-way 클러치가 고장났을 때는, 어, one-way, 아, 제너레이터 고장났을 때는 one-way 클러치만 교환해도 되는데, 키로수가 조금 넘어간 차들은 조금 일찍 고장, 고장났을 때, 응? 고장, 소음 때문에 고장나면 그냥 제너레이터 어셈블리 교환하는 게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. 네, 괜히 뭐 조금 아낄라 하다가, 예, 나중에 되면 공임 두 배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가격도 어, 되죠. 한 방에 끝날 수 있는 거를 그런 경우가 생긴다고. 그래서 제너레이터 재고가 있어 가지고 저녁에 그냥 막 퇴근하려 하다가 그냥 작업 해놓고 내일 아침에 어, 에어컨 플러싱만 하고 출고하려고 조립 다 했습니다. 조립 다 했어. 이렇게 벨트는 한번 간 적이 있어요. 벨트는 벨트는 한번 간 적이 있어 가지고 벨트는 뭐 갈 필요 없고, 기왕, 기왕 하는 거 에어컨 탈부착하니까 에어컨 플러싱까지 하는 것도 괜찮겠죠. 괜히 또 저 뭐야 에어컨 콤프 나가면 또, 또 뜯어야 돼, 또 뜯어야 돼. 콤프도 비싼데 콤프 재고 있습니다. <laughs> 콤프 재고 있어. 원하면 갈아드립니다. 어려운 거 없어. 그래서 이렇게 작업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거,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거. 차주분도 그래 조금 후회하시더라고. 아, 저번에 같이 갈았어야 되는데 괜히 이래, 이래가지고 또 더 간다면서. 솔직히 경고등 들어오는데 운행하시면 배터리 힘으로 운행하다가 음, 결국 퍼지거든요. 셧다운 돼버립니다. 셧다운, 셧다운 돼버리면 막 오도가도 못합니다. 그래서 막 견인해 가시든가 아니면 놔놓으시면 작업을 해드렸다 하니까 놔놓고 가셨습니다. 하도 많이 해가지고 막 이거는 막 제네럴 가는 건 묶이죠, 진짜. <laughs> 어, 블록 두 차만 막 쉐레 막 제네럴 떨어집니다. 음, 그렇고 어, 고품만 보여드릴까요? 고품, 고품만 보여드리고 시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품 한번 보시죠. 이거 고품이죠. 음, one-way 클러치만 새 거라. <laughs> 이게, 이게 가루들이 이 브러쉬 가루들이야. 브러쉬 안에 내부 브러쉬. 그래서 이래, 이 정도 되면 교환해야 됩니다. 교환. 음. 파이프, 에어컨 파이프 풀었으니까, 어, 오링도 바꿔야겠죠. 그리고 예, 순정품, 예. 아니, 재고가 있습니다. 재고가 그 순정품을 교환했습니다.
제너레이터는 뭐 일반품 나오는가 뭐 그런 거 없습니다. 뭐 재생 아니면 순정품밖에 없습니다. 둘 중에 한 개입니다. 둘 중에 한 개. 그래서 저는 뭐 재생도 쓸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정품을 대부분이 다 쓰고 있습니다. 요즘 재생도 잘 나옵니다. 잘 나오는데 그냥 뭐 하는 거 신품도 고장할 수도 있고 재생도 고장날 수도 있고, 그래서 그냥 안전방으로 가기 위해서 저는 정품 씁니다. 정품을 아예 재고 잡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녁에 한 다섯 시쯤에 됐는데 부품 주문하지 않고 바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내일 아침에는 와가지고 에어컨 플러싱만 하고 출고하면 됩니다. 네, 그래가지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여기 오링 두, 여기 저 파이프 두 개 들어가죠. 그래서 오링도 두 개 새로 바꾸고, 대부분 이제 뭘 바꾸면 정상적으로 작업하기 위해서 뭐든지 다 새 걸로 바꿔드립니다. 아니면 가스 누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 잘 없는데, 음, 혹시나 또 제너레이터 갈아놨는데 가스 안 되면 또 찾으면 뿔따구 나잖아. 열에 더워 죽겠는데. <laughs> 끝! 미리 미리 제너레이터도 미리 미리 한 번씩 하시는 게 맞아요. 한 십 년 정도 타시면 한번 하시는 게 맞아. 중고차 사서 가지고, 어? 제너레이터 나와가지고 고생하신 분도 나 봤다고. 전용도에 퍼지면, 어? 시급합니다. 시급해. <laughs>